저에게 멀리서 골드바를 사러 오시는 이유가 뭘까요? 다양한 분들의 그런 그게 있는데 재밌어요. 보니까 몇 개로 한번 요약을 해봤는데, 골드바를 왜 사냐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제 다양한 사람들이 방문을 하니까 노후 대비용으로 산다, 그 다음에 상속에 좋을 것 같다, 그 다음에 정여에도 도움이 될 것 같다, 자산가치 하락에 대비를 한다, 다른 거에도 투자를 하는데 금이라는 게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실물금으로 준비를 한다. 현재 직업이 굉장히 좋은데 자식들에게 물려주려니까 지금의 내 직업이 지속적으로 사업적으로 수익이 많이 벌릴 것 같지가 않다. 그래서 금을 많이 모아두고 금거래소도 한번 하는 것도 생각해본다 라는 의견들도 있어요. 금거래소를 운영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접해보지 않은 직업이다 보니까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해보면은 제가 뭐 십몇 년 동안 해봤잖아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안정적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일을 이제 열심히 성실하게 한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제가 볼 때는 훨씬 안정적이에요. 단편적으로 제가 여러 가지 사업을 하고 있잖아요. 건설회사도 하고 있는데, 뭐 건설회사하고 금거래소, 금사업하고 두 가지를 비교해 보라 그러면은 금사업이 훨씬 낫죠. 지금은 이제 주력이 완전 바뀌어버린 그런 거. 물론 뭐 건설회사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은 어마어마하죠. 상대적으로 볼 때는 저한테는 금사업이 조금 더 맞다 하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그럼 왜 찾아올까 또 이걸 고민을 한번 해보니까 오는 사람들의 어떤 사연들을 간단하게 한번 들어보잖아요. 들어보면은 그게 있어요. 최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저희 매장에는 환전업을 등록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달러, 유로, 뭐 엔화 이런 거를 들고 바꿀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골드바, 실버바도 판매를 하니까 그걸 들고 골드바, 실버바를 살 수 있네 생각을 하고 이제 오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 다음에 보통은 매매 수수료를 빼잖아요. 단순하게 달러나 엔화, 유로화를 바꾼다 그러면 당연히 수수료를 빼죠. 그런데 이제 금을 구매를 한다. 그것도 중매 가격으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 메리트가 있죠. 거기에다가 환율도 그런 수수료를 부과를 하지가 않죠. 그런 다음에 중매 가격에 나온 그대로 달러를 들고 오셔가지고 골드바를 그 자리에서 가져간다. 많은 양을. 그게 굉장히 메리트가 있나 봐요. 그래서 진짜 진짜 평소에는 우리가 만나기 힘든 아주 귀한 사람이 서울에서 저를 만나러 오더라고요. 새벽부터.
그런 현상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자기 사업은 굉장히 열심히 하고, 제 직업이 좋은 게 뭐냐면은 실제로 실물 금과 은을 산다라는 거는 어느 한 분야에서는 성공한 사람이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꾸준히 계속해서 만날 수 있고 만나게 되는 계기가 된다는 거. 그게 엄청나게 좋은 거죠. 다른 게 다 되고 그러니까 실물금을 몇 억씩 몇십억씩 이렇게 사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분야에서 성공을 했다는 거예요. 뛰어나다는 거죠. 그분들이 또 왜 저를 찾냐. 두 번째 이유로는 무기명으로 금을 현금 들고 살 수가 있다. 보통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 살 수가 있는 거라 얘기를 들어보니까, 유튜브 방송을 보니까. 그래서 이제 오는 경우도 아주 아주 많죠. 내 신분을 노출하고 내가 금산 거를 남한테 알려주기도 싫다. 아무도 모르게, 자식도 모르게, 남편도 모르게, 아내도 모르게 금을 사고 싶다 하는 분들도 있어요. 부부가 같이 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다양하죠, 케이스들이. 그런 분들이 또 오는 거죠.